안녕하세요, 토지피엠입니다. 최근 경기도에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건의사업 현황을 발표했는데요. 그중 저 토지피엠과 우리 구독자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용인시 철도망 구축계획은 어떻게 바뀌고 어떻게 계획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토지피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정부가 작성 중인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안은요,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네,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지도상에 있죠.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설 것을 대비하지 않은 채 만들어졌는데요. 용인시에서는 이런 문제를 지적하며 수정안을 가지고 국토교통부 장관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토부로부터 면밀한 검토를 약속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먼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반영되지 않은 철도망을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지금 보시는 이 지도는요, 사설업체에서 만든 이공삼오 용인 개발계획 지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 좋을 것 같아서 정말 어렵게 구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반영되지 않은 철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확대할게요. 네, 조금 확대할게요. 그래서 용인시 철도망 검토 노선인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반영되지 않은 노선입니다. 그래서 어, 수서 광주선인데 연장 노선으로 에버랜드에서 이 남사 그리고 동탄으로 연결하게끔 이런 철도망 검토 노선을 계획을 최초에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어, 지금 이거는 사설업체에서 만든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이천 용인 안성 평택 전철계획 예상 이안인데요. 어, 지금 이게 평택 부발선입니다. 보시면 평택에서 안성, 사실 용인은 계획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그리고 부발입니다. 이렇게 평택, 안성, 부발. 그런데 이거는 사설업체에서 만들었으니까 용인도 이렇게 들어가 있지만 평택, 안성, 부발. 이 평택 부발선에 관련돼서는 또 제가 마지막쯤에 정확하게 이 담당자랑, 어, 내용을 확인한 결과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반영되지 않은 철도망 전철 계획 노선인데요. 그렇다면, 어, 용인시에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를 반영한, 어, 철도, 철도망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반영된 계획도입니다. 그래서 도시철도망 확충 계획도인데요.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경강선 연장인데요. 에버랜드에서 이동. 그러니까 사, 기존에 이제 수서 광주 노선이 광주에서 에버랜드에서 남사에서 동탄으로 이렇게 빠지게 돼 있는데, 지금 경강선 연장으로 삼동에서 에버랜드 그리고 송담대 운동장 그리고 이동, 네, 덕성에서 안성으로 빠지는 계획도를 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분당선 연장 기흥 동탄 오산인데요. 이렇게 기흥에서 동탄 오산으로 연장하는 철도망 계획을 잡고 있고요. 또 동탄 부발선, 네, 이 지금 보시는 게 동탄 부발선인데요. 동탄에서 남사 그리고 이 덕성, 이동, 원삼 반도체 클러스터를 경유하고요. 그래서 부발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도시 철도망 확충 계획을 용인시에서 어, 잡고 있습니다. 이 계획도는요, 용인 소식지에서 나온 계획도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건데요. 또 이 계획도 말고 본인들이 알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다른 사항이 있다 그러면 연락 주시면 참고해서 제가 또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경강선, 경강선 연장 계획은요, 삼동에서 안성을 잇는 기존 안에 에버랜드와 이동, 네, 이동을 경유하게 하는 것으로, 이동 안성이죠. 경기도권 거주자의 서울, 특히 강남 등 접근성 향상, 그리고 용인 경전철 활성화, 철도 소외 동남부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계획한 것이고요. 그리고 분당선 연장은요, 동탄 이 신도시에서 오산까지 이어지는 구간에 기흥을 더하는 것으로, 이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사항이기도 합니다. 한 해 백삼십오만 명이 방문하는 민속촌과 대형 쇼핑몰, 동탄역이 밀집되어 있는 이곳 주변도로 교통체증을 해소하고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이고요. 또 요 일반 철도로 신설 계획 중인 동탄 부발선은 강릉까지 이어질 수 있어 동서를 고속으로 연결하는 교통망이 확보되는 것은 물론 원삼면에 입주될 네, 원삼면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이용자들의 편의성과 접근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동탄 부발선은 원삼을 거쳐가게 검토했다는 용인시청 담당자의 이야기도 들었는데요. 네, 이 노선을 보면 이 삼동 전대 운동장, 이 덕성, 그리고 동탄, 덕성, 이동, 아마 환승역이 이 덕성 쪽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이 지도상으로. 그런데 여러분들도 다른 참고사항이 있다 그러면 연락 주시면 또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만 보면 네, 덕성 쪽이 이제 환승센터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다시 이 사설 지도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어, 예전에 그 광주 수서 에버라인이, 에버라인이 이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지금은 삼동에서 안성 쪽으로 빠지게 돼 있죠. 용인 소식지 계획도 보면요. 그런데 이 라인이, 어, 수서 라인이 보시면 이렇게 양지 쪽을 거쳐서 원삼을 거쳐서 남사 동탄으로 빠지게 이렇게 사설 지도에는 계획을 잡아놨는데, 이 양지에서 원삼으로 가는 거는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선형상 너무 돌아가게 돼 있기 때문에 양지 원삼은, 어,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타당성 비씨도 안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까 보신 삼동, 에버랜드, 그리고, 어, 운동장, 그래서 이동, 안성 쪽으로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 부분 참고 꼭 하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초기에 제가 설명드렸던 평택 부발선, 네, 이게 평택 부발선인데, 어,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 평택 부발선이 평택 안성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오니까 용인에 생기겠지, 그리고 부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는데, 그래서 평택 부발 철도 사업 추진 현황, 네, 요즘 소식이 없기 때문에 추진상 현황 한번 알아봤고요. 예정 역에 관련 담당자 문의 결과 평택 부발 철도 사업은 담당 부서에서 사전 타당 조사를 실행한 결과 경제성이 다소 낮은 것으로 검토되었다고 합니다. 기획재정부에 두 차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하였는데 모두 경제성이 부족하다는 사유로 대상 사업에 선정되지 않아 현 시점에서는 추진이 어려운 실정이며 향후 주변 여건 변화 등을 보면서 추진 방안을 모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업이 진행된다면 예정역 관련해서 답변은요. 본 사업 사전 타당 조사에서 검토한 신설 예정역은 안성역, 네, 한 개이며 화물 및 여객 열차 운행을 계획하고 있으며 복선 추진 내용도 한번 확인해 봤는데 단선 철도의 타당성 확보가 어려운 상황에서 복선 철도 추진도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았을 때는, 어, 이천이십일 년 사 차 계획에 아까 우리가 보았던 동탄 부발선과 그리고 또 동탄 청주공항 그리고 평택 부발, 지금 보았던 평택 부발 노선이 등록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국토부와 지자체들이 의논하고 공용 노선으로 합하는 과정을 거쳐 사업성 있는 노선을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투자자 그리고 그 인근에 땅을 갖고 있는 지주분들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오늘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반영된 용인시 철도망 계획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봤고요. 어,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철도망 관련 어느 단계에서 진행해야 한다면, 네, 물론 여유자금이 많이 있다면 미리 예측하시고 빨리 투자할 수 있겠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저는 착공 단계에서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시세 상승축이 큰 구간은 사업 계획 수립 단계 그리고 타당성 통과 단계라고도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사업 초기 단계에 이어서 자초하거나 지연될 위험이 크고, 철도망 같은 거대 인프라는요, 사업 자체가 워낙 복잡하고 타당성 심사를 통과해도 오 년 뒤에 새로운 환경이 생기면 다시 심사해야 하는데, 따라서 일반 투자자는 착공 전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수익률은 낮으나 리스크도 그만큼 적겠죠. 아, 그리고 철도망 투자 시 유의할 점 말씀드리면, 아무리 강력한 철도망 호재라도 부동산이 하락하는 주기에는 별 수익을 보기 어렵습니다. 전체 부동산 시장 사이클을 보면서 투자를 해야 하는데요. 상승 구간 초입에 철도망 호재를 가진 곳에 들어가면 좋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으며, 철도망 외 저희가 보고 있는 이 지역인데 다른 호재가 겹치는 지역을 공략해야 합니다. 그래서 위험을 줄이려면요, 개발 호재가 세, 네 개 정도 겹쳐 있는 지역에 투자하면 좋고요. 네, 거기가 어디죠? 네, 다들 아시겠죠? 거기, 네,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